여러분, 시편 백삼십이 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으로 올라가며 부르던 노래입니다. 옛날 이스라엘에는 세 가지 중요한 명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때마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지요. 봄철에 유월절, 여름에 오순절, 늦은 가을에 장막절이라고 합니다. 유월절은 보리 추수 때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 그리고 또 가나안에 들어간 날을 기념하는 명절입니다. 오순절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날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온 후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조직이 되지 않습니까? 인구조사를 합니다. 남자 장정이 육십만이지요. 이 열두 지파 육십만 장정들을 네 그룹으로 나누어서 하나님의 군대로 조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머무르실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 증거로 천막을 하나 만들도록 하셨지요. 왜 멋있고 화려한 왕궁이 아니라 천막을 만들도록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입니다. 그들이 여행 중에 있으니까요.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길을 떠나지만 저녁에는 머무를 곳을 찾아야 합니다. 천막을 치고 거기에 쉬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항상 함께 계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움직이면 하나님도 움직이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시지만 하나님이 계실 곳으로 왕궁이 아니라 이동이 가능한 천막을 만들라 하신 것이죠. 군대가 있고 백성이 있습니다. 왕이 계시고 천막이지만 왕궁이 있습니다. 이제 나라가 되려면 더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법이 필요한 거죠. 왕이 다스리실 법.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하나님의 산 호렙 꼭대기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법을 일일이 알려주시고 그 법을 요약한 돌판을 주셨는데 바로 십계명이지요. 이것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되었습니다. 바로 오순절의 의미입니다. 그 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시온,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을 지정하시면서 당신이 그곳에 머물겠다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로 삼기로 하셨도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 소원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법궤를 찾아 나섭니다. 찾아서 예루살렘 다윗 성으로 옮겨옵니다. 다윗 인생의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속옷이 다 보일 정도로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시온에 머무시겠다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계시는 시온은 다른 나라와 어떻게 달랐을까요? 시온이 다른 나라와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두 가지였습니다. 이 두 가지 관심사를 위해서 시온을 정하시고 그곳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다윗의 뿔이 높이 들리도록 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사 첫째, 십오 절입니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양식으로 그 빈민을 만족해 하리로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가난한 백성들, 빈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음식을 풍족히 주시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음식을 충분하게 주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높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식이 풍족해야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빵이 돌아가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십육 절입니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으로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움으로 외치리로다. 하나님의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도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구원으로 옷을 입히시겠다 하시는데 구원으로 옷을 입힌다? 무슨 뜻일까요?
안전을 지켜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는 일이 잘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제사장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도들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아닙니까? 그들의 얼굴에 웃음이 있고 그들의 입에서 기쁨의 노래가 터져 나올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가난하더라도 하나님의 관심이 가난한 자들에게 있다는 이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일꾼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다윗처럼 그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